좋아하는 불교적 일화가 있다. 두 스님이 수양하기 위해 여행길에 오른다. 어느 날 물살이 거친 큰 강을 건너기 위해 어느 한 시골 촌부의 도움을 받는다. 그 여인이 돈을 조금 받고 그들을 등에 업고 강을 건너게 해주기로 했다. 먼저 반대편으로 건너간 젊은 중이 스승이 오기를 기다렸다. 마침내 스승이 젊고 건강한 여성의 등에 업혀 건너오는데 여인과 오래 가까이 있어 본 적이 없던 스승이 분명 깊은 쾌락의 경험으로 무척 행복해 보였다. 깨달음을 얻기 위한 여정을 계속하던 중 젊은 스님이 좋으셨습니까? 라고 물으며 스승을 놀리기 시작한다. 무엇을 말하느냐? 라고 반문하는 스승에게 젊은 중이 주뼈태회하면서도 짓궂게 설명한다. 젊은 여자에게 업혀 건넜던 것이 좋으셨는지 라고 말이다. 이야기는 나이 든 중의 말로 끝이 난다. 아, 그거 말이냐? 나는 이미 잊고 있었다. 그제야 젊은 중은 스승이 얼마나 자유로운가를 깨닫게 된다. 그 스승은 순수한 아이와 같이 기쁨을 느낄 수 있었지만 결코 그 쾌락에 속박당하지 않았던 것이다. 젊은 중은 유혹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이고.